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26번째 시간입니다. 제목, 당신의 모순은 무엇인가? 유대인들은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그 예로 고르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부모 공경 계명을 자기 방식대로 지켰습니다. 즉, 부모에게 드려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부모에 대한 의무를 다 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 내용이 마가복음 7장 11절에서 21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했다고 강력하게 지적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의 모순, 그 불균형을 날카롭게 지적하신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인간이 만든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든지 폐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과 교회 안에 하나님의 계명을 폐하고 있는 전통은 없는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사랑에만 치우치면 이웃 사랑을 놓치게 됩니다. 물론 순서상 하나님 사랑이 먼저이고 그 다음이 사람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무게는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에 충실했다고 해서 이웃 사랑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에서는 하나의 율법을 어기면 모든 율법을 어겼다라고 해석합니다. 하나님 사랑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웃 사랑으로 연결되지 않는 하나님 사랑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즉, 부모 공경과 이웃 사랑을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